아, 미안해. 우선 사과하고 시작할게. 2부가 너무 늦었지. 아, 미안해. 사실은 좀 일이 많았어. 다른 영상에 힘을 좀 많이 쏟았고 막 마이크 잃어버리고 컴퓨터 고장나고 그랬어가지고 빨리 영상을 못 만들었어. 엄청 기다렸지. 막 매일매일 youtube 클릭하면서 이제 올라왔나? 안 올라왔나? 아, 왜 안 올라오지? 너무 보고 싶다. 이 강의 너무 간절하게 보고 싶다. 막 엄청 간절했지. 그랬을 거 아니야. 그치? 아니야? 자, 신학생을 위한 닥치고 글쓰기 드디어 2부가 시작이 돼. 자, 2부를 시작하면서 자리를 이렇게 한번 앉아봤어. 왜냐면 1부 할 때 서서 했더니 다리가 아파. 그리고 서서 하다 보니까 좀 과하게 텐션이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좀 차분하게 앉아서 해보려고 해. 2부의 제목이 뭐지? 맞아. 정확한 글쓰기. 그리고 오늘은 2부의 첫 강의이기 때문에 정확한 글쓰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얘기해 주려고 해. 자, 그 전에 내가 학부 때 경험했던 일을 말을 해줄게. 나는 학부 때 철학과를 나왔거든. 철학과는 매 학기마다 논문을 하나씩 써야 돼. 근데 논문 하나에 적게는 20페이지, 많게는 40에서 60페이지가 되거든. 자, 그럼 그 두꺼운 논문 초안을 가지고 교수님께 가져가. 첨삭을 받기 위해서. 그러면 교수님이 어떻게 하냐면은 그 논문을 보는 게 아니라 일단 탁 엎어. 그 다음에 말하는 거야. 자, 이거 한마디로 요약해봐. 네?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해봐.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 이걸 한마디로요? 너 이거 한마디로 요약 못하면 그 잘못 쓴 거야. 볼 가치도 없어. 가져가. 교수님은 왜 그랬을까? 우리에게 논설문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걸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지. 그것은 뭘까? 바로 내 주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 다음에 글쓰기를 시작하는 거야. 자, 이 한 문장은 왜 필요할까? 설교 현장에서 한번 그 이유를 찾아볼게. 설교에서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흔한 실수 세 가지가 있어. 첫 번째, 본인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모르는 설교. 에이, 설마 그런 설교 있겠어? 있어. 그러니까 뭐냐면은 말씀을 보다가 아니면 어떤 경험을 했다가 뭔가를 느낀 거야. 근데 이 느낀 거를 정리하지 않고 말을 하다 보니까 막상 본인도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잘 모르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40이라는 숫자가 고난, 힘듦, 역경을 의미하는 걸 알았어. 아, 자, 근데 그 사실을 바탕으로 무슨 말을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싶은지 사실 본인도 모르는 거야. 그렇다 보니까 듣는 사람들은 그래, 40이 역경인 건 알겠어. 그래서 어쩌라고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기초적인 실수 두 번째. 지나치게 많은 이야기를 하는 설교. 그래, 다 좋은 말인 건 알겠어. 근데 그 좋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, 한 설교 안에서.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남지. 그 다음 세 번째 실수. 주장과 무관한 이야기가 자꾸 들어오는 설교. 예를 들면은 다니엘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자 이런 말을 하고 싶어해. 자, 근데 얘기하다가 막 갑자기 막 그때 당시 사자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였는지, 아니면 갑자기 뭐 그때 당시 바벨론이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왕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막 이런 무관한 지식들을 막 늘어놓는 거야.
자, 이런 실수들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 있거든. 자, 그런데 이 모든 걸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한 문장 만들기야. 글쓰기 전에 자기의 주장을 요약하는 한 문장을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것. 자, 이렇게 만든 한 문장이 글쓴이에게 글을 올바르게 쓸 수 있도록 그 길을 안내하는 깃발이 되어줘. 우리가 왜 밭 같은 데 보면은 식물이 굉장히 일자로 반듯하게 심겨 있잖아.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그 식물을 심는 고랑이 반듯하게 파져 있기 때문이거든. 물론 지금이야 기계로 파기 때문에 반듯하게 파겠지만 옛날엔 직접 사람의 손으로 팠단 말이지. 그래서 어떤 농부의 아들이 자기도 아빠처럼 이 밭고랑을 반듯하게 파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아빠랑 아들이랑 같이 밭고랑을 파 나가기 시작했어. 근데 아빠의 밭고랑은 반듯한데 본인의 밭고랑은 삐뚤빼뚤한 거야. 그래서 아들이 아빠한테 물어보지. 아버지, 어떻게 하면 밭고랑을 그렇게 반듯하게 팔 수 있나요? 그래서 아버지가 말씀하시길, 바로 밭고랑 반대편에 기준점을 세워놓고 그 기준점을 바라보고서 밭고랑을 파기 시작한다면 올바르게 팔 수 있단다. 자, 우리에게는 한 문장이 바로 이 기준점 역할을 하는 거지. 그랬을 때 글이 이리저리 휘청거리지 않게 그 글의 방향성을 잘 잡아주는 깃발이 되어줄 거야. 그래서 글을 쓰기 전에 반드시 한 문장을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, 자, 이 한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? 그냥 단순히 한 문장이면 안 되겠지? 자, 잘못된 한 문장들의 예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한 문장을 만들어야 될지 한번 정리를 해줄게. 자, 잘못된 한 문장 첫 번째, 명료하지 않은 한 문장. 자, 가끔 가다가 이 한 문장 만드는 거를 제목 짓기하고 혼동하시는 분들, 여보, 나 지금 녹화 중인데.
아, 미안.
어? 자, 가끔 가다가 이 한 문장 만드는 일을 제목 짓기하고 혼동하는 분들이 있어. 그래서 굉장히 멋있는 한 문장을 만들려고 해. 뭐 예를 들면은 한 마리 연어가 되어라, 뭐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깃발은 제목이 아니야. 공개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만 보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멋있을 필요는 없고 굉장히 직접적이고 명료해야만 돼. 한 마리의 연어가 되어라 이것보다는 역경을 마주했을 땐 도망가기보다는 극복해보려고 노력해보자, 이런 식으로 직접적이고 명료해야 되지. 자, 한번 실제 설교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? 자, 잘못된 예. 죽음은 그대를 굴복시킬 수 없다. 이것도 명료하지 않지. 이거를 명료하게 바꿔본다면 우리는 부활에 대한 소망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더 선명해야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잘못된 예. 슬기로운 성도 생활. 자, 이런 거 많이 하지. 유명한 뭐 드라마나 영화 제목 같은 거 패러디하는 거. 자, 이게 제목으로는 괜찮아. 그렇지만 한 문장으로선 좋지가 않아. 아까 말했듯이 직접적이고 명료해야 돼. 그래서 이 말을 바꿔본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는 다른 삶과의 다른 점이 선명하게 보여야 한다. 이런 식으로 또렷하고 명료하게 만들어야 돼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잘못된 한 문장. 주장이 아닌 한 문장. 자, 예를 들면은 서울의 인구는 1,000만이다. 자, 이거는 주장이 아니야? 주장이 아니지. 주장이라는 건 뭘까? 바로 찬반의 여지가 있는 게 주장이야.
예를 들면은 서울의 인구 밀집 현상은 심각하다. 이건 주장이지. 왜? 누군가는 동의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. 아닌데요? 심각하지 않은데요? 이런 식으로. 자, 한번 실제 설교의 예를 통해서 볼게. 자, 틀린 한 문장. 다니엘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다. 이거는 그냥 단순 사실이지 주장이 아니야. 이거를 주장화시킨다면 우리는 다니엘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야만 한다. 이렇게 되면 이건 주장이 맞겠지. 왜? 누군가는 반대할 수도 있으니까. 그 다음 틀린 예 두 번째. 하나님은 사랑이시다. 이것도 단순한 정보이지 주장이 아니야. 논설문에는 반드시 주장이 담겨야 돼. 예를 들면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전해야만 한다. 이것은 명확하게 주장이지. 자, 그 다음 올바르지 않은 한 문장 세 번째. 두 가지 이상의 주장이 담긴 깃발. 자, 예를 들어서 빈부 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선 기업 위주의 경제정책을 점검해야 하며 산업구조의 유연한 전환을 유도해야 한다. 자, 어때? 두 가지 주장이 들어있지. 기업 위주의 경제정책을 점검하자, 산업구조의 유연한 전환을 유도하자. 자, 이렇게 되면은 한 글 안에 두 가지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둘 다 이해하기 힘들어. 물론 정말로 잘 쓴 글은 한 글 안에서 두 가지 이상 주장을 말할 수도 있기는 해. 그렇지만 아직 우리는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하나씩만 한번 해보자고. 근데 만약에 아, 저는 두 가지 이야기를 너무 다 하고 싶은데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차라리 두 편의 설교로 나누는 게 좋아. 예를 들어서 우리는 다윗처럼 용감해야 하며 다윗처럼 겸손해야 합니다. 자, 물론 둘 다 좋은 말이고 맞는 말이지만 가능하다면 이 둘을 나누어서 두 편의 설교를 만드는 게 좋아. 우리는 다윗처럼 용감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우리는 다윗처럼 겸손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크게 연관성 없는 이 두 주장을 한 글 안에 담으려고 하다가 둘 다 전달 못할 가능성이 커지지. 자, 그러면 우리는 한 문장에 대한 세 가지 원칙을 발견했어. 첫 번째, 직접적이고 명료해야 된다. 두 번째, 주장이어야 된다. 세 번째, 한 가지 주장만 담겨 있어야 된다. 자, 그래서 바로 과제를 말할게. 바로 이 한 문장 만들기를 해보는 거야. 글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이 한 문장만 지금 원칙에 입각해서 만들어 보는 거지. 예를 들면 닥치고 글쓰기는 유용한 강의이다. 어때? 직접적이고 명료하지, 주장이지, 한 가지만 담겨있지. 또 예를 들면 선크림을 바른 날에는 반드시 깨끗이 세안을 해야 된다. 이것도 역시 좋은 한 문장이 되겠지. 지금처럼 성경과 관련되어도 좋고 관련되지 않아도 좋아. 오히려 좀 더 재밌게 하면 좋겠어. 최대한 다양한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이 시간을 좀 즐기면 좋겠어. 그래서 자기가 만든 주장을 한번 youtube와 facebook 댓글에 달아보는 거야. 그리고 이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아니니까 여러 개 만들 수도 있겠지. 여러 개 만들어서 올리면 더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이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를 기준으로 일주일간 올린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게.
이제부터 실전이야. 자, 어때? 조금 더 재미가 느껴지니? 이제부터 직접적으로 키보드를 두드려야 될 일도 많아질 거고 머리를 써야 될 일도 많아질 거야. 그것이 귀찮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사역 현장에서 복음을 잘 전달하기 원한다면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해주면 좋겠어. 여러분의 노력이 언젠가 빛을 발하는 날이 분명히 올 거야. 다음에 만나자. 안녕!